약간 늦은 시즌에 와서 그 야생화들이 이제 지기 시작했대요. 그래도 캐치한 게 어디야? 와, 이제 사람 더 많아진다. <laughs> 시골에 온것 같다. I'm in a good mood now. <laughs> He wasn't like 15 minutes ago. No. Yay, point wait, 0.75 really? Hush, I think I 그래서 딱2.5 마일만 하고 이제 돌아가고 있어요. 원래는 한6 마일 정도인데 이게 훨씬 예쁘다. 지붕들 색깔 이렇게 맞출 거면 좀 밝은 색으로. 훨씬. 하이킹 끝나고 꼭주슬 랜드에 가서 스무디를 사 오는 게 저희만의 트레디션이에요. w 피치. y u m 피치 그린. 피치 그린. 맛있다. 약 사이드로 빼줬네. Anniversary라고 이런 귀여운 노트랑 <laughs> 음료도 서비스로 줬어요. Let's eat. s 샐러드 반 사이즈, 스무먼 토스트, 하스, s 터 하스, 소시지. 아니, 펄션이 작을 줄 알았는데 엄청 크네요. 뭐 어떻게 다먹지 맛있어. 오 맛있어 맛있어. 얼그레이 맛이다. 맛있다. <laughs> 영화 같은 것도 투 시간. 와이 다리는 진짜 몇년 만에 건너는 거, 혼자 다닐 때는 옛날에 여기 자주 왔었는데. 진짜 그래. 만져보고 싶어. 싶다. 헤트하고 싶다. <laughs> 근데 이 방대편에 오는 친구도 너무 귀여워. <laughs> 지금 곰돌이 같아. 아, 왜? 저기도 많이 있어. 수영하는 애들. 진짜 탁월한 선택이었다. 일요일날 간다. 그러니까 어제 갔으면 하루 종일 비 왔는데, 비교적 빨리 자리가 났어요. 요새는 다 이렇게 QR 코드를 메뉴, 음악, 에그베네딕트... 이게 아까 뭐지? 였 구다 팬테이크? 여기 스테이크 앤 n d 스 g g s and s 이 e yummy. 여기 아침부터 스테이크 너무, 너무 많이 했어. 오 계란 노른자 초코. 근데 이 옆에 이 샐러드 줄만 한데. 에드베네딕 쪼고, 샌드도터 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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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How's everything looking? Oh, let me grab you a steak knife. Oh, yeah, I, and it's a little like on the well done side, I feel like. Is it? You want to take a look? Yeah. That so that's going to be medium. Oh. Okay. So hot pink center all the way through. It probably looks a little more medium well on the ends, but when you get in the center, it's going to be medium. Okay. 진짜 높긴 높다. 신난다. 체크인을 했고요. 엘리베이터하고 16층이래요. 니 힘들었고요. 기대됩니까? <laughs> I have to e 아, 또3 다라는 느라이야방번호 뭐였지? 코너 뷰를 해줬네요. 뷰 좋은 데로 해달라 그랬는데. 와우! 와. 헉. 코로 좋네. 고맙네. 근데 뭐. 딱히 뷰가 좋은지는 모르겠어? 아니, 니스리있 없는데 이게 자기가 원하던 브로우 있다. 오 불이 어디 있어? 진짜 르라고네. 아짱이다 나이스. Nice. 데스프레스 머신. 응. 와, M&M 이 구불. 이걸 누가 구불을 제고 먹나요? 그러지 <laughs> <걱정하지> 마라. <laughs> 아 어깨 수축. 자기 좀 쉬자. 혼자 호텔 지금 어메니티 구경 중인데 역시 짐이 엄청 좋네요 뷰가 장난 아니 이따 저녁 때 와서 운동도 하려고요 갑자기 누가 와서 이걸 오. 주고 갔음. 트러플 PB&J 라즈베리 앤 티르미수 맛있겠다. 커피 먹을까? 내려서 먹으려. 어? 커피 내려서 같이 먹지. 이거 먹어볼래. Hey, it's crunchy. h mm. That actually tastes better than I thought. Raspberry. h mm. 이분은 완전, 안빵이야, 안빵. <laughs> 응? 채권이 살아났어. 낮잠 한한 시간 자고 한 시간 빈둥대더니 살아났어요. 칠층 아, 다들 해야 돼? 아니? 응. They have ballrooms too. 보고. <laughs> 저희는 밥 먹으러 왔는데 여기 원래 되게 핫한 그밥 많은데 거든요 클럽이랑 자, 푸드트럭 엄청 많아 그리스 음식 근데 에그플랜트가 있긴 있는거야? 먹 아, 근데 야채를 보니까 너무 신이 나, 지금. 너무 아까부터 속이 니글거리고 있었어. 어, 거제막 쏟아지는데? 포크를 달라고 해야 되나? It's good? 오메가 쥐이 크랩. s 아, 침에이런거오가오믈렛같고거먹고 싶었는데 고오고 오메가 쥐고, 오메가 Actually can we get it in a waffle cone? We actually don't have any cones. Oh. We ran out today, I'm sorry. That no worries. <laughs> 모든 not get a coconut based래요. Lavender caramel and something just came out of your mouth. I think it's, you spit your <laughs> It's fresh. <laughs> and cookie monster. I don't taste it.